대가리 컷. 자, 이제 이 해마 병사 잡는 게 시작인데, 이거 갔다 오면은 이제 해마 병사를 잡아라고 할 겁니다. 해마 병사? 주력 부대의 혼란을 야기시켜주게. 아! 결국 포클은 도사한테 뺏기겠네 이거. 아, 제발 용왕. 슬슬 해마병사에 동요하기 시작했다. 더 분발해 그냥. 아직 멘트가 한 번밖에 안 바뀌네요. 오! 수군거림이 전보다 더 심해진 모양이다. 견고하게 버티고 있다. 오! 또 바뀌었다. 이탈자가 나오기 시작한다. 조금 더 노력했다. 그러면은 지금 이제 거의 다 잡은 것 같아. 멘트 두 번 바뀌었어. 적들의 늑대 뛰기 동료. 에? 또 동료? 이제 거의 성공 직전인 것 같아. 오! 야, 성공 직전인 것 같아. 아씨, 개새. 갑니다. 혼란? 됐다. 와, 이 모든 것이 자네 덕분이야. 씨. 존나 힘드네. 아.